어, 아야, 아야 해주라, 아야.
아야?
어, 아야.
다 같이 한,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 둘, 셋!
다 아시죠? 어, 잘했어요. 자, 저희가 준비한 코너들이 있다우.
만족, 만족스럽다 지금. 그렇다고?
저희가 준비한 코너들이 있는데 바로 큐 앤 에이 타임.
와우.
빠밤.
말씀하고 계세요.
네. 여러분 이거 다 받았어요? 네. 이거 한번 다 들어볼까요, 우리?
야.
내가 일 인 하면 여러분들이 일 환타 하는 거예요. 아셨죠? 거기 뒤에 환타를 못 받으신 분들도 오늘 해볼게요.
그러고 계신 거예요, 그러고 계신
다 같이 일 환타 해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가겠습니다. 일 인 일 환타! 좋아요. 많이, 많이들 애용해 주시고요. 그거 있잖아요. 노라조 선배님들의 사이다. 이대휘의 환타처럼 이렇게 씨엠송을 제작해볼까?
어, 우진이 골랐다고 하니까.
자, 근데 이거는 지극히 우진 피셜이니까 우진이 형이 생각하는 우리 팀 내 비주얼 일 등을 골라주시면 돼요. 누굽니까?
누구요?
아, 무효, 무효.
아, 제 생각은 그,
우진 피셜, 우진 피셜.
여러분 감정이입 때문에 안 돼요, 여러분.
아, 아니. 제 생각은 그렇지 않은데 다 저라고 해주니까. 아, 저는.
아, 아, 그거 각오 좀 하죠, 우리.
아니요, 아니요. 우진 피셜, 우진 피셜.
어, 어. 강단 있게. 아니, 본인이 본인이라면 본인이 얘기하면 되죠.
그래.
어, 어. 누가 그렇게 타이트하게 만든 거야?
들어요. 그러니까.
대휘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 대휘 때문이에요?
대휘가 잘못했네.
다 안 먹었죠? 떡볶이 먹어요, 떡볶이.
아, 아 맨날 떡볶이 먹으래.
근데 웅이가 매운 떡볶이를 못 먹거든요.
맞아요.
저기, 예, 질문이 뭐였죠?
점심 메뉴 추천.
이거요, 이거.
아, 점심, 아, 예, 네.
점심 메뉴 추천이요.
점심 메뉴 추천해주세요.
했다고요.
아, 했어요?
저 엠씨님 추천하세요.
어,
죄송해요.
뭐 하세요?
죄송해요.
추천하세요.
차려.
어, 어, 죄송해요.
페이가 떨어지고 있어요.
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어, 네, 뭐, 뭐 추천했다고요?
떡볶이, 떡볶이.
맨날 떡볶이인데. 그쵸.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아주 따뜻해서 눈물이 말랐어 생각보다 아주 빨리. 해달래. 아주 빨리 죽을 것 같아서 참을 수 없었어. 근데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괜찮았어.
참 환타캔 쓰고 발라드. <laughs> 굉장히 감동적이네.
네, 좋습니다. 마지막에 이 질문의 주인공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앙증맞을지.
아, 기대돼. 아, 기대돼. 얼마나 잘할까? 아, 기대돼.
자, 맏형의 애교 보시겠습니다. 셋, 둘, 하나.
아,
네, 정말 주인공답지 못하게 야게 야게.
네.
예.
네, 그러면 다음 동현이 뽑아볼까요?
우진이 형부터 빡빡빡 Let's go. 아, one, two, three, four.
어.
Five, six, seven, eight.
예.
숨이 막혀와 이 공간 속에 너와 나.
아,
이 가방을 메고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어요.
여기 안에 이거 뭔지 궁금한 사람 소리 질러!
그렇죠.
그림도 있어요. 예쁘게.
이거 우리가 그린 거예요, 직접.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다 꺼내주세요. 뭐가 들어있는지. 이 그 비타민부터 꺼내주세요. 짜잔! 이것도 들어있고요. 또 여기 이거는 에이비 비타민입니다.
이게 뭔가, 이게 뭔가 일단.
네, A 비타민, A
A, B, B.
에이비식스가 여러분들에게 비타민 같은 존재입니까?
비타민.
그렇다면 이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 이거를 드시고요. 네, 이거
어, 야,
약간 뭐
맛있게.
잠깐만, 이거 다 나간 게 아니야.
행사, 약간 뭐 팔러 오신 분 같아요.
쏘리 쏘리. 아, 죄송해요.
아씨, 안
이 정도
네.
사요.
네, 다시, 다시, 다시.
안 사요.
안 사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걸 먹으면 힘이 불끈!
아예 팔러 와가지고 팔지 말고요.
안 사요.
네, 네, 다시.
이것도 있고요. 여기 상암에 또 굉장히 유명한 스타 땡땡 카페가 어, 어딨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잖아요.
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에이비식스 꺼내주세요. 스타벅스 카드.
오.
저희가 어, 여러분들이 저희를 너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를
좀 가까이서 보여줄까요? 약간 이렇게 돼 있고,
네. 어, 여러분들이 저희 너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저희도 여러분들에게 어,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어요.
직접 그림 그림.
이거는 네, 저희가 저희 스태프분들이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나눠드릴 거고요. 네, 더우니까 시원한 걸로 많이 드시고.
고마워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식스였습니다.
솔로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